사장님.
얼굴만 한데? 이것도 법카예요?
드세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뽑기 한번 할래? 우와, 우리 저거 하나씩 할래?
아니, 뭐 살 거예요?
아니, 그냥.
자, 여러분
땅, 따다다당.
뭐 먹는데?
응?
뭐 먹게?
뭐 먹게? <laughs>
여기 뒤로 오세요.
동경 산책 갈래?
바람이 안 붑니다.
아, 닫았어, 바보야.
아니, 그러니까 요거를 시키고 플러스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를 추가를 하든지. 그러면 이거 먹자.
그래. 열탄 불고기 2개, 달치기 하나에 음료 하나에다가 열탄 2개 추가하자. 사장님, 주문할게요. 저희 실속 세트에다가 열탄 불고기 2개 추가하고요. 밥은 하나 나오나요?
네, 밥 하나 나와요.
그럼 밥 2개 더 네.
두 개 추가.
나 많이 안 먹을 건데?
그럼 밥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먹어볼까?
원래 고기를 본인이 구우시나요?
<laughs>
네. 보통 가만히 있어요.
근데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드세요. 이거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수지는 손이 놀네?
뭐?
어?
뭐?
수지는 손이 논다 하고.
깻잎을 싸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크다.
<gasps> 얼굴만 한데?
아닌 것 같아. 마늘 하나 해. 짜잔. 야무지게 먹어야지.
와, 야무지게 생겼다.
아, 근데 깻잎이 진짜 크다.
제 얼굴이 작은 겁니다.
네?
얼굴이 작은 거예요. 키스할 사람 없으니까.
괜찮습니다. 예.
야무지게 드시네요.
<laughs>
근데 두 분 다 손님들 마주해야 되는데 마늘 괜찮아요?
양치 한 1,500번 해야지, 그럼. <laughs> 졸린데? 우리 마사지 한 번씩 받고 갈래? <laughs>
아, 3,000원짜리? 아, 근데 거기 진짜 꿀잠이야. 전에 봤다가 진짜 잠들어가지고 끝났다. 아, 나 방금 잠들었는데? 한 타임 연장해? <laughs>
처음에는 좀, 여기 그냥, 앉아서 보면 사람들 다 쳐다볼 것 같은데 나중에 내가 피곤해서, 좀만 더, 그래, 거기 이러는데 말을 안 들어.
근데 좀만 더 거기, 그래 거기 맞아. 1분 뒤에 끝나 있어.
이 마지막에 이렇게 쭉 올려줄 때가 극락이야.
끝났어. 마지막이
네, 선생님 거기요. <laughs> 이러는데 갑자기 띵 끝나.
마지막만 시원.
그러면은 서로 이렇게 쳐다보고 3,000원 더? <laughs> 고. 뽑기 한번 할래?
이것도 법카예요?
잠깐만, 이거
쟤 저런 걸 고발해야 돼. 우리 버터 한번 구경할래?
자, 여러분.
야, 버터 구경할래?
뭐 살 쏘신 거예요? 아니, 뭐 살 거예요?
아니, 그냥. 어? 뭐야? 안녕?
어디
우리 집이래. <laughs> 우리 매장. 안녕.
누구세요?
우리 알바했던 애.
누구야?
이름 뭐였더라?
아영이.
아, 아영이.
여기 갑자기 왜 들어오신 거예요?
맨날 와요. 밥 먹다가 나 한 바퀴 돌고 가자?
이런 거 인형 뽑기를 뽑으려봐. 한 2만 원 써야 된다고. 아니요? 어머, 귀엽다. 어때? 어때, 어때? 우와, 어때, 어때?
왜요? 안에 뭐가 있어?
표정 바뀌잖아.
살짝 알림막이네. 이거 해놓으면 기분 좋음. 어, 뭐야? 보세요. 저 오늘 건드리지 마세요.
우와, 우리 저거 하나씩 할래? 이거 하나 할래?
사줄래?
하나 할래?
사줄래?
하나 할래?
사줄래?
하나 할래?
사줄래?
하나 할래? 와, 하나 할래? 하나 할래? 이거 어때? 아, 집에 가고 싶다. 와, 이거 개꿀잼인데? 대표님 보는 거? 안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어? 안경이 바뀌었네?
요즘 자꾸 뭐 뿌려?
어, 유튜브 촬영한다고 먹 부려.
부러졌어.
뭐하고 잔 거예요, 도대체? 이런 거 찍어야 돼. 내 말 무시하는 거.